홍해에 길이 났어요. 홍해. 그 다음에 요단강에도 길이 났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려고 하면 제일 먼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 여리고성을 함락시켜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도록 가나안의 길을 여셨습니다. 근데 홍해에 길이 난다거나 요단강에 길이 생겼다거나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여리고에 길이 났다는 것은 되게 기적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여시는 길을 기대할 때 주로 어쩌면 이런 사건들을 연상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나도 좀 홍해가 갈라지듯이 뭔가 확 이렇게 좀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가능성이 열리는 경험을 좀 하고 싶어 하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그것만 하나님이 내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열어주시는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홍해가 갈라지지 않으면, 요단강이 갈라지지 않으면, 내가 생각하는 여리고성이 무너지지 않으면 여전히 길이 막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세 앞에 놓인 길은 바로와 담판을 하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야 할 길은 십자가에서 죽는 길이었습니다. 길은요, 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하나님께서 내 앞에 열어서 길을 만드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예수님처럼 내가 결국은 죽게 되는 길을 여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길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어떤 길을 열어주시든지 간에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열어주시는 모든 길은 지금 내가 이해는 잘 안 돼도 그것은 나를 향해 하나님이 베푸시는 최선의 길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 길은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을 걸어가야 하나님이 나타나요. 그 길을 걸어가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문제는 뭐냐? 우리는 그 길을 잘 안 걸으려고 합니다. 계속 버팁니다. 홍해 갈라질 때까지. 계속 버팅깁니다. 여리고성 무너뜨려 줄 때까지. 예, 하나님이 그렇게도 인도하지만 반대로 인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결정하느냐면 하나님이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열어주시는 길은 언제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최선입니다. 한 자매의 간증입니다. 이 자매의 엄마는 자식들뿐만 아니라 아버지도 참 의지하는 분이었습니다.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골방에 들어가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골방에서 나올 때는 언제나 환한 얼굴로 찬송을 부르시고, 그리고 가족들이 어떻게 가야 할지, 가야 할 바를 기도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엄마였습니다. 이 가정의 영적 가장으로 넉넉하고 지혜롭고 총명했던 이 엄마가 십 년 전에 뇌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모든 감성과 지성이 변해버린 모습으로 고통을 호소합니다. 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을 평생 저렇게 열심히 섬긴 엄마가 뇌경색으로 십 년째 병상에 누워있는 초라한 모습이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런 모습을 십 년을 지켜보면서 그래도 마음 한켠에 하나님이 이렇게 버리지는 않겠지 라는 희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텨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근처 교회에서 신유 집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언니와 함께 들것에다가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을 찾아가서 지붕을 뜯어 내고 예수님 앞에 친구를 달아내린 그 심정으로 엄마를 모시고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쉴 새 없이 뭔가를 요구하고 힘겨워하는 그 엄마를 휠체어에 태워갖고 남의, 나무, 남의 교회, 자기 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에 갔습니다. 부끄러움도 무릅쓰고 그저 주님 앞에 좀 우리 엄마 좀 고쳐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집회 강사님이 엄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를 달아내린 심정으로 나아온 것을 안다. 하나님 마음이 합하시면 오늘 아니라도 하나님이 엄마를 일으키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정말 속을 꿰뚫어 보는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면 되는구나. 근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물어보니까 엄마의 병은 죄의 탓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몸이 성치 못한 엄마도 잘 모르겠다고. 그리고 가족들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과 교회를 섬겨온 엄마를 봐왔기 때문에 그 말에 동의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간에 그 엄마를 좀 일으켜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병이 심해지고 낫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이 땅에서 자기 침상을 들고 걸어가 보지 못한 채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가족들에게 중풍병으로 쓰러져 있는 엄마를 모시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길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길이 뭡니까? 인내하고 감당하고 사는 것이 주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길이었습니다. 이것도 길입니다.
사자굴에 가는 것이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주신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가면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갔다가 나왔어요. 왕이 조서를 내려갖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을 모독하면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길을 갔을 때 그 나라 전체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났단 말이에요. 노예로 사는 것이 요셉이 걸어가야 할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그 길을 걸어가게 하셨고 요셉은 하나님이 걷게 하신 그 길을 불평 한마디 없이 원망 없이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흉년이 왔을 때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미리 애굽으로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신 길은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니까 정말 꽉 막혀서 어디로 가야 될지 도무지 길을 찾을 수 없는 답답한 상황 가운데 계시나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길을 낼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보여주실 거예요. 견뎌야 하는 길일 수도 있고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느 쪽으로 하나님이 길을 여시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열어주신 길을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길이 어떤 길이든 간에 근심하지 말고 걸으십시오. 평안한 마음으로 걸으십시오. 묵묵하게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길로 믿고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단언하건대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반드시. 사실은요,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런 간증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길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걷지 않으면 이런 간증은 생겨날 수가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 주님이 내게 주신 길이라 믿고 묵묵하게 근심하지 않고 걸어가면 틀림없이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하나님을 봐요. 저 상황에서 걱정하지 않을 수 있다면, 저 상황에서 근심하지 않을 수 있다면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 나도 좀 믿고 싶다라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반드시 듣게 될 것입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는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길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십자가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던 예수님처럼 나도 주님이 내게 보여주신 그 길을 묵묵하게 근심하지 말고 걸어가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길을 가야 됩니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감동하시고 도전하시고 가라고 말씀하시는 그 길이 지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열어주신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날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근심하지 말고 걸으십시오. 그때 불평하지 말고 걸으십시오. 그때 너무 힘겨워하지 말고 걸으십시오. 길이 안 보여서 근심이 될 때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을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나를 믿어라. 믿으십시오. 하나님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길을 고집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가라시는 길을 믿음으로 한번 걸어가 보십시오. 정말 여러분도 하나님을 경험하고 여러분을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래서 삶을 통해서 복음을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여러분 모두가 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